안녕하세요. 유포늄에 대해 알려드릴 황교진입니다. 세집단음표와 내집단음표 차이는, 자, 말 그대로 세집단음표는 세 개고 내집단음표는 음표가 네 개죠. 그렇죠. 한 개의 음표만 차이나요. 내집단음표만 나오면 어이쿠 뭐 시커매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뭐 이렇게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 분들도 많겠고, 삼연음을 또 박자 안에 할 수 있으시면 사연음은 어느샌가 본인도 모르게 사연음이 되고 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기본적으로 삼연음과 사연음 사이에는 정말 하나밖에 차이가 안 나서 그냥 투, 투, 투 뱉으시면 되는데, 처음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관악기에 가장 필요한 기본 요소 중에 하나가 호흡, 주법, tonguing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tonguing은 말 그대로 투, 투 하면 혀 위치는 또 어디로 갈까요? 자, 보시면 윗입술, 아랫입술, 이게 이제 혀라고 가정하에 투, 투, 투 하면은 어디로 갈까요? 투, 투, 투. 보통 투, 투, 투 하면은 혀가 앞으로 나오진 않아요. 투, 투, 투 하면은 윗입술과 밑천장 이쪽으로 투가 가겠죠. 그렇죠.
위천장 쪽으로 혀가 가면은 악기 연주 중에 투투투 tonguing을 했을 때 혀 위치가 앞으로 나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tonguing 위치가 너무 잘못된 거라서 혀에 힘이 들어가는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에 항상 혀의 위치는, tonguing의 위치는 윗, 윗 이빨의 위천장 쪽으로 투투투 하는 tonguing 발음을 바꾸시면은 분명히 혀에 힘이 빠지고 분명히 해결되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느려지지 않은 방법이 있죠. 악기를 연습 안 해도 되고 일상생활에 편한 거죠. 운전하시다가 혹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다가 어디론가 이동하실 때 아니면 혼자 계실 때 아무 때나 말 그대로 어떤 곡이 나오면은 저희가 이제 흔히 아는 뭐 학교종이 땡땡땡 뭐 이런 노래가 있듯이 요 방법을 일상생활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투투투 발음을 연습을 하시면은 당연히 이제 혀에 대한 위치가 투투투가 제가 위천장으로 갔, 간다고 말씀드렸죠. 투투투 하시는 방법이 이 일상생활에 몸에 배어 있으면은 악기로도 당연히 스타카토가 느려지지 않고 원래 템포대로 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이제 길 가다가 리듬이나 멜로디 같은 거를 투투투투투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 중에 하나네요. 구독과 좋아요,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